취업은 해커스, 어, 대기업 해커스, 어, 공기업 해커스, 어, 최종 합격해버렸어, 어, 가자!
여기서부터는 철저하게 기업의 입장에서 접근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최고의 멘토들은 회사에 있습니다. 그 멘토들을 직접 만날 수는 없지만 간접적으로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바로 유튜브입니다. 유튜브에 나와 있는 현직자들의 조언들을 좀 정리해 봤거든요. 직원 인터뷰에 운영직으로 근무하고 있는 오숙현 씨는 홈페이지 이야기를 하네요. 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하게 다 보라는 이야기예요. 어, 그 많은 걸 언제 다 보냐? 냉정하게 얘기할게요. 그 정도 노력 안 하고 차별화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물론 꼼꼼하게 뭘 봐야 될지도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신에 대한 성찰은 자소서 그리고 면접 대비하면 누구나 합니다. 나는 어떤 사람일까? 나는 어떤 게 부족할까? 나는 사람을 대할 때 어떤 마음가짐을 가질까를 정리를 해야 돼요. 이참에 가치관 정리를 하셔야지 전공 공부하듯이 또는 필기 공부하듯이 그렇게만 대비하시면 면접은 힘들어집니다. 자신에 대한 성찰, 이게 스스로에 대한 생각이겠죠. 토론 주제로 나올 만한 시사 관련된, 시사 관련됐다고 하지만 조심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어, 부산교통공사와 아예 무관하진 않아요. 부산교통공사에 영향을 끼친 시사 이슈예요. 전혀 상관없는 거는 아니에요. 전기직 이도원 사원의 얘기입니다. 역시 홈페이지 많이 활용하라고 했죠. 여기 보면 전공과 관련해서 전기기술 어떻게 활용하는지 연관시켜서 설명을 했다고 하는데 이 질문 자체에 대한 힌트를 홈페이지에서 찾을 수 있어요. 어? 그런 거 없던데? 장, 내기할래요? 이런 말하면 좀 그런데 있다니까요. 제가 여기 왜 이렇게 반응을 하냐면 학생들하고 얘기할 때마다 항상 듣는 얘기예요. 제가 어디 있다 어디 있다 어디 있다 얘기를 해줘요. 그럼 찾아보니까 없던데요. 이 얘기를 그렇게 많이 해요. 그래서 제가 캡처해서 붙여놓은 것들도 꽤 있습니다. 진짜 있다는 걸 제가 보여드릴게요. 통신직 김규비 사원입니다. 태도 위주로 많이 연습했다고 하죠. 어, 스피치 학원 다녀야 되냐? 그 얘기가 아니야. 스피치 학원이 왜 도움되는지 아세요? 안녕하십니까? 몇 번 지원자 누구누구입니다. 다시 해봐요. 발음을 좀 더 정확하게. 안녕하십니까? 몇 번 지원자 누구누구입니다. 호흡을 끊어 끊어 얘기하세요. 이걸 매일매일 연습을 하는 거예요.
거울 앞에 서서 혼자 해도 매일 할 수 있습니다. 핵심은 학원이 아니라 꾸준히 연습하는 거예요. 제가 인사 연습 하루 세 번씩 하면 분명히 인사하는 태도 좋아진다고 말씀드렸죠. 똑같은 얘기입니다. 반복 연습 많이 할수록 좋은데 지금은 면접까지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더 많이 하셔야 될 것 같네요. 운전직 김무상 사원의 얘기입니다. 시간이 많을 땐 여유 있게 얘기해도 돼요. 친구하고 얘기할 때 뭐 커피숍 가서 요새 뭐 어떻게 지내? 하, 참 얘기하다가 하, 요새는 좀 힘들어. 근데 나 좀 도와줄래? 자, 이 이야기가 이야기 시작한 지 한 삼십 분 후에 나왔다고 합시다. 친구하고는 그래도 돼요. 시간이 많으니까. 하지만 면접에선 그래선 안 됩니다. 시간이 없기 때문이죠. 핵심을 먼저 두괄식으로 얘기해라. 이거 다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 얘기예요. 핵심 먼저 얘기하고 논리적으로 이야기해라. 그 다음에 뒷받침 문장, 근거가 나와야겠죠. 그럼 당연히 면접관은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대부분의 지원자들이 중언, 부언, 두서없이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깔끔하게 얘기하면 됩니다. 이거 어떻게 답변하는지 방식도 알려드릴 거예요. 건축직 김예림 사원입니다. 여러 직무 상황들 얼마나 유연하게 대처하는가라고 하는데 이렇게 얘기하니까 내 맘대로 해도 되냐라고 착각을 하는데 아니에요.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을 잡아야 되는데 그 가이드라인을 잡는 기준이 있습니다. 그것도 말씀드릴 거예요. 모르면 모른다. 성실하게 답변하시면 됩니다. 모르겠는데요. 안 성실해 보이죠? 자, 성실하게 한번 해봅시다. 죄송합니다. 제가 나름 열심히 했다고 생각했는데 아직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뭐 이런 거. 답변 못할 때용 답변을 미리 정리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면접 준비 팁을 준 분들도 있습니다. 직무와 공사에 대한 관심에 대해서 전공 질문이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애가 인성은 괜찮은 것 같은데 일은 못할 것 같아. 그럼 떨어져요. 전공 질문이라는 게 지원 직무와 관련된 전공 지식에 대한 내용도 있고 직무에 대한 것들도 있고 이런 질문을 이야기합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그리고 그때 당시 이슈 중에서 지원 직무 또는 기업과 관련된 걸 꼭 물어봅니다. 부산교통공사 자체에 대해서 얼마나 열심히 준비했느냐의 문제예요. 관심이 있어서 지원했습니다. 하지만 아는 게 별로 없어요. 그냥 관심 없는 거예요. 관심이 있어서 지원했다면 티가 나야 될 거 아니야. 직접 찾아보고 정리한 것들이 필요합니다. 어떤 걸, 요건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하지만 그걸 여러분 꼴로 소화하는 거는 여러분의 몫이 될 수밖에 없죠. 여러분 대신 면접 봐줄 사람은 없거든요.
토목직 송주임입니다. 태도에 대해서, 특히 토론 면접에 대해서 조화를 많이 강조하고 있죠. 토론 면접은 공기업과 사기업이 좀 차이가 나요. 사기업의 경우에는 치열하게 대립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각각이 성과를 내야 되기 때문이에요. 팀 간도 경쟁하고 팀 내에서도 경쟁하는데 양보한다고 해서 뭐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공기업은 그렇진 않습니다. 공기업은 성과에 집착하지 않아요. 공익에 기여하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화합을 강조합니다. 특히 토론 면접에서. 하지만 내가 아는 건 다 얘기해야죠.